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어찌하여 이런 일이? 반드시 잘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처절하게 실패했다면 큰 충격을 받고 어찌하여 일이 이렇게 되었는지 철저하게 조사하여 잘못한 사람에게 책임을 지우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비교적 견고한 성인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의기가 양양하여 작은 성에 불과한 아이를 공격하려고 하였습니다. 먼저 여호수아가 정탐을 보내어 알아보니 아이성은 소수만 거주하기에 많은 군대의 수고 없이 이삼천 명만 올라가도 능히 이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정탐의 말을 듣고 삼천 명이 올라갔다가 크게 실패하고 일부는 목숨을 잃고 나머지는 후회했죠. 뼈아픈 실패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실패를 당하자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멘탈이 붕괴되어 옷을 찢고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기도하기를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아모리 사람의 손에 멸망시키려 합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을 것이니 어떻게 하겠느냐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어찌하여 승리할 수밖에 없는 전쟁에서 처절하게 실패했는지 원인을 분명하게 가르쳤습니다. 십 절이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으니 이는 그들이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람은 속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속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눈까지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함이 어리석고 미련한 짓이죠. 이스라엘 중에 한 사람이 언약을 무시하여 어기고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것을 도둑질한 것을 하나님은 보셨습니다. 언약을 무시하여 어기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할 수 없지요. 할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무엇을 해도 잘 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서 역사하심으로 잘 되기를 원한다면 죄를 철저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어찌하여 실패했는지 원인을 파악한 여호수아는 제비를 뽑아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외투 한 벌과 은과 금을 도둑질한 아간을 돌로 치고 물건을 불사름으로 죄를 제거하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죄를 철저하게 제거해야 여호와께서 함께 계심으로 승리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죄 때문에 실패했다면 죄를 철저하게 제거하고 다시 힘을 얻어 일어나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은혜 베푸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실패의 원인을 가르쳐 주소서. 둘째, 한 해 마무리를 잘할 수 있게 하소서. 찬송 이백오십오 장 너희의 죄 흉악하나 회개하여 은혜 받읍시다. 아멘.